안녕하세요. 오늘은 방문요양 제공기록지 작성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이게 방문요양 제공기록지거든요. 이 제공기록지를 어떻게 작성을 하게 되냐면, 여기 보시면 어르신 성명, 그 다음에 생년월일, 그 다음에 어르신 등급, 그 다음에 어르신의 고유한 인정번호, 그 다음에 장기요양기관명, 장기요양기호, 이 부분은 어르신에 관련된 인적 사항이기 때문에 보통은 다 기입이 된 상태에서 제공을 해 드립니다. 밑에를 보시면 이 윗부분은 선생님들이 일한 날짜예요. 이 한 칸이 하루가 돼요. 네, 각 하루가 되고요. 한 장에 일주일치의 기록지가 있는 겁니다. 2020년이죠. 올해가 2020년. 그 다음에 1월이면은 1월 1일이 되고요. 선생님들이 일정표를 제공을 받았을 텐데 선생님들이 근무하는 시간이 보통은 3시간씩을 일을 하거든요. 1등급, 2등급 어르신은 4시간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보통은 3시간씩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일하는 시간이 9시에서 3시간인 12시까지라고 그러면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 3시간은 시간으로 표기하지 않고 분으로 작성을 해요. 그래서 총 시간을 180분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서비스 제공 부분에 선생님들이 어떠한 일을 했는지를 기록하게 돼 있어요. 신체 지원, 그 다음에 인지활동 지원, 인지관리 지원, 정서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이렇게 서비스 제공한 부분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데, 보통은 이 기록하기 전에 선생님들이 소속되어 있는 기관에서 우리 어르신 서비스 제공 전에 어르신이 욕구평가 또 주로 원하는 게 뭔지 다 조사를 해 갔을 거예요. 그래서 제공 계획서라는 걸 토대로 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선생님 우리 어르신은 신체활동 지원이랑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대략적으로 몇 분씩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라는 계획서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 계획서를 바탕으로 해서 작성하는 게 맞고요. 보통 만약에 신체활동 지원을 한다 그러면 우리 어르신 집에서 옷 갈아입히기, 세면, 구강청결, 몸당장 도움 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몸 씻기 도움 했다, 이렇게 체크, 체크. 체위 변경은 안 했으면 체크를 안 하고요.
이동도움, 화장실 이용 돕기 이런 식으로 하신 거를 체크를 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거는 계획서를 토대로 하기 때문에 소속되어 있는 사회복지사 선생님으로부터 선생님들이 일하는 부분에 대해서 계획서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받으셔서 참고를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제공 시간이 선생님들이 180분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그다음에 신체 지원 활동을 내가 뭐 120분 했다. 그럼 120분 쓰는 거예요. 120분이면 2시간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인지활동 지원이랑 인지관리 지원 이 부분은 보통 5등급 어르신이 아니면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소속된 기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작성을 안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계획서에 인지활동 지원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몇 분 했는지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정서 지원은 60분 이상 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50분 정도 만약에 넣으면 50분을 넣고, 그러면 신체활동 지원이랑 정서 지원이랑 더한 게 지금 170분이잖아요. 그러면 이 180분을 선생님들이 일을 한 거를 맞춰서 여기다 기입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110분이 나머지 청소랑 또 외출시 동행했다. 이렇게 하면 180분이 되죠. 120분 더하기 50분 더하기 110분은 180분이 되죠. 이렇게 180분을 신체 지원, 인지 지원, 뭐 인지관리 지원, 정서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에 맞춰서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록하기 전에는 꼭 해당 기관의 사회복지사 선생님으로부터 이 계획서를 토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그 정보를 제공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이 계획서가 지금 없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작성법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 기능 변화 상태를 보면 우리 어르신이 어제랑 비슷하다 그러면 유지, 식사 기능도 비슷하게 하신다 유지, 인지 기능도 비슷하다 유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어제랑 비교했을 때 악화다 그럼 3번에 체크가 될 거잖아요. 그러면 어르신이 그날에 대해서는 컨디션이 안 좋거나 어떠한 특이사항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 특이사항이 있을 때는 밑에 특이사항란 여기에 적어주셔야 돼요. 1월 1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1월 1일 왜 어르신이 악화가 됐는지에 대해서 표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특이사항은 사실 이 취지를 이용한다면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들이 일한 부분을 우리 이거 센터에 제출을 해주시면 기관에서는 이 기록지를 보고서 이 특이사항에 있는 내용을 보호자한테 전달을 해주게 돼요. 그러니까 자세히 우리 어르신이 어떤 부분이 특이사항이 있든지 이런 걸 써주시면 되고, 특이사항이 없다고 하면은 이 특이사항은 기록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대변 실수 횟수, 소변 실수 횟수. 이거는 화장실 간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어르신이 선생님이 일하는 9시부터 12시까지 일하는 도중에 어르신이 실수한 거, 화장실 간 것이 아니라 실수한 거를 표기를 하면 돼요. 없으면은 0회, 네, 있으면은 뭐 1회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요양요원 성명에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 성함, 네, 요양보호사 선생님 성함 써주시면 되고요. 서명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수급자 또는 보호자 성명에는 우리 보호자나 어르신 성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수급자 본인이나 보호자 서명을 받아주시면 돼요. 한 하루치 일정이에요. 이게 하루치 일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주일치, 네, 거 한 장에 일주일치가 있고요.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